교재 239쪽을 기준으로 해서 종합소득의 과세표준 그리고 세액계산 과정을 하나씩 살펴보는데, 지금 우리 여기 종합소득에 대한 과세표준과 세액계산이지만 전산세무 2급에서는 이 종합소득 중에서 근로소득에 대한 것을 중심으로 보게 됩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이 종합소득금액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이러한 소득이 들어오는데, 여기에서 물론 이 소득에는 비과세되는 소득과 그리고 분리과세되는 소득, 즉 분리과세분이라 하면 원천징수로서 납세 의무가 종결되는 소득이죠. 그러한 부분은 제외를 하고 가져옵니다. 비과세분과 분리과세분을 제외하고. 그래서 종합소득금액이 결정되는 과정들은 이제 앞에서의 내용에서 다 봤던 내용이고요. 여기에서 근로소득만 있다라고 한다면 이 근로소득만 갖고 이제 연말정산을 하죠. 근로소득은 다음 해 2월에 연말정산을 하게 되고, 근로소득만 있는 경우에는 연말정산으로서 종결이 되지만 근로소득자가 다른 종합소득이 있거나 근로소득자 이외의 종합소득자들은 종합소득에 대한 과표와 세액계산은 다음 해 5월에 하게 됩니다. 5월. 이 중에서 성실 확인 대상자는 6월 말까지예요. 그래서 근로소득만 있다면 2월 연말정산으로서 종결이 되고, 타 소득이, 다른 종합소득이 있는 경우는 5월에 확정신고, 종합소득의 확정신고죠. 종합소득의 확정신고. 자, 이 과정에서 먼저 종합소득공제, 여기에는 인적공제와 그리고 특별소득공제가 있는데, 인적공제는 기본공제와 추가공제로 구성이 되고요. 이것은 이번 시간에 하나씩 살펴볼 겁니다. 다음 추가공제에는 보험료, 여기에서의 보험료는 건강보험료나 고용보험료 등 공적보험료가 여기 들어오고, 또 세액공제에도 또 보험료가 있죠. 세액공제에 오는 보험료는 차후에 보장성 보험료입니다. 특별소득공제의 보험료는 건강보험료나 고용보험료 등 건강, 장기요양, 고용. 일반 보장성 보험료는 세액공제로 오게 돼요. 보장성, 장애인 전용 보장성 등. 그리고 신용카드의 소득공제, 연금소득도 마찬가지예요. 연금소득은 여기는 국민연금 등이 들어가요. 공적연금. 그리고 연금계좌납입, 연금저축에 대한 세액공제는 또 별도로 있죠. 개인이 연금저축을 별도로 불입했을 때 연금계좌납입, 이것은 세액공제로. 세액공제로 오는 부분이 있고 여기 소득공제로 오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신용카드, 우리 사주조합, 주택자금, 투자출자조합, 노후연금의 이자 비용 등. 그리고 이제 세액공제가 또 있습니다. 공제와 세액감면, 이러한 내용들을 하나씩 살펴볼 텐데, 먼저 소득공제에서의 인적공제. 소득공제의 인적공제는 첫 번째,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 그러니까 이 인적공제에 오는 내용은 근로소득자만이 대상이 되는 게 아니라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 즉 누가 이것을 적용받을 수 있는가를 잘 판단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근로소득자 이외에도 사업이나 이자, 배당 모든 소득에 대해서 인적공제는 기본공제를 모두 적용하는데, 여기 대상자 1인당 150만 원이에요. 대상자 1인당 150만 원씩. 그래서 본인은 무조건 하고 기본공제를 적용받습니다. 본인은 연령이나 소득의 규제를 받지 않고 무조건 한 명의 기본공제 대상자에 적용이 되게 돼요. 다음은 배우자. 배우자는 생계의 같이 하는지 여부와는 상관이 없어요. 연령도 상관이 없습니다. 연령 상관없이 연간 소득금액이 100만 원 이하. 이때 소득금액에서는 만약에 이 부양가족이 근로소득자라고 한다면 근로소득금액은 100만 원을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라 150만 원을 기준으로 봅니다. 근로소득금액은 150만 원 이하. 그래서 본인 무조건 한 명, 배우자는 연령은 상관없고 소득금액은 100만 원, 근로소득금액이라면 150만 원 이하. 그러니까 근로는 총급여가 500만 원까지는 70%의 근로소득 공제를 적용해 주니까 70% 350만 원을 공제하고 나면 근로소득 금액은 150만 원 적용을 받게 돼요. 그래서 총급여가 500만 원 이하인 부양가족이라면 다른 소득이 없을 땐 부양가족 공제가 가능하다 이 말이에요. 그리고 그 외 부양가족의 직계 존속은 부모, 조부모, 외조부모, 그리고 시부모, 장인, 장모 등도 권이 되며 여기는 연령이 60세 이상, 소득금액은 100만원, 근로소득금액이라면 150만원 이하, 연령과 소득금액 두 가지 모두를 충족해야 됩니다. 직계 비속에는 자녀, 손자녀, 입양자, 그리고 재혼한 가정의 경우에 혼인 전 배우자의 자녀 등도 대상이 됩니다. 이 경우 요 연령의 판정 조건은 항상 만으로 적용하는데 만 나이로, 자, 2016년이라면 2016년 1월 1일에서 12월 31일 이 사이에 단 하루라도 이 연령에 해당하는 날이 있다면 원래까지는 기본공제가 가능한 부양가족으로 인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자, 만약에 직계 비속으로서 자녀다. 그럼 1996년 1월 1일생은 2016년 1월 1일부로 만 21세가 돼요. 2016년 1월 1일부로 만 21세가 되니까 2016년도에는 부양가족 공제 불가합니다. 그런데 1월 2일생은 1월 1일 하루는 20세에 해당했기 때문에 공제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만 60세 그러면 1956년 12월 31일생의 직계 존속이 있다. 라면 2016년 12월 31일부로 30일까지는 59세였는데 31일부로 60세가 되니까 부양가족 공제 가능한 연령 조건을 충족합니다. 그러니까 이번 과세 기간 중에 단 하루라도 해당하는 날이 있다면 기본공제 대상이 되는 가족으로 봐라 이거죠. 자, 여기에서 주의할 부분은 본인은 연령과 소득에 아무런 제한이 없이 무조건 들어가며 배우자는 연령은 상관없지만 소득금액은 충족해야 됩니다. 그 외의 부양가족들은 연령과 소득 모두를 충족해야 합니다. 다음은 형제자매, 형제자매의 배우자는 부양가족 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없습니다. 형제자매의 배우자는 해당이 안 된다. 형제자매만 된다라는 거예요. 형제자매도 연령 60세 이상, 20세 이하, 그리고 소득금액은 100만원, 근로소득금액은 150만원 이하를 충족해야 되죠. 그리고 장애인과 기초생활수급자, 장애인과 기초생활수급자는 연령은 상관없고 소득금액만 충족한다면 부양가족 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배우자와 장애인 기초생활수급자는 연령은 무관하며 소득이 요구하는 기준금액 이하일 때 부양가족 적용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입양자도 그 대상이 되죠. 여기에서 자녀 같은 경우에는 자녀가 장애인이고 자녀의 배우자도 장애인인 경우, 이런 경우에는 동일하게 부양가족 공제를 적용해 줍니다. 인정합니다. 본래 자녀의 배우자는 부양가족 공제 대상에서 제외되는데 자녀가 배우자로서 부양가족 기본공제 대상자에 들어온다면 그 장애인인 자녀의 배우자도 동일하게 장애인인 경우, 이럴 때는 부양가족 공제를 인정해 준다라는 거죠. 물론 여기에는 소득금액에 대한 기준 조건은 충족해야 되겠죠. 위탁아동은 18세 미만 그리고 6개월 이상 양육을 조건으로 합니다. 6개월 이상 양육. 그러면 이 6개월 이상 위탁 양육을 받았을 때 만약에 내가 2015년 9월 1일부터 위탁 양육에 들어갔어요. 그럼 2015년 9월 1일부터 했다면 과세기간 기준일인 12월 31일까지는 4개월이었기 때문에 이 6개월 충족을 못했어요. 그럼 2015년도에는 부양가족 공제를 못 받았겠죠. 그런데 이게 2016년 만약에 4월 30일까지 위탁 양육을 유지했습니다. 이렇게 했다란다면, 자, 2015년도는 6개월 충족을 못했기 때문에 부양가족 공제를 못 받았지만, 자, 2016년도도 요 단위 기간을 끊어서 본다면 6개월이 안 되지요. 그러나 연속 기간으로 보면 8개월이 되니까 8개월의 위탁 양육이 되었기 때문에 2016년도에는 이것은 부양가족 공제를 허용해 줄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공제 대상자의 판정을 해주고, 다음은 추가공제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다음 요건에 해당하는 경우에 추가로, 그러니까 기본공제 대상이 되는 부양가족에 대해서 추가 공제를 더 해주는 거예요. 첫 번째, 경로자. 경로자는 만 70세 이상이다. 그럼 60세 이상이면 기본공제를 받을 수 있죠. 그 중에 70세 이상이 되면 추가 공제 100만 원 되는데, 여기도 물론 소득 조건은 충족해야 됩니다. 소득 조건. 소득 조건이 100만 원을 초과해서 기본공제를 적용받지 못했다라고 한다면 추가 공제 당연히 못 받겠죠. 그리고 기본공제 대상자 중에 장애인이 있을 때, 이때 장애인은 보건복지부에서 장애 등급이 있는 경우만 모두가 다 인정이 됩니다. 장애 등급은 보통 1에서 6등급까지로 이렇게 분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장애인에는 중증 환자도 장애인으로서 포함해 줍니다. 중증 환자. 자, 중증 환자는 만약에 검진 결과 암 판정이 나왔다. 이렇게 한다면 건강보험에서 바로 중증 환자 등록을 해줘요. 그러면 그 중증 환자의 등록 관리 기간 동안에는 장애인 추가 공제의 대상자가 될 수 있습니다. 1인당 200만 원. 다음은 한부모 공제. 한부모는 배우자가 없는 기본공제 대상자가 있는 경우에요. 기본공제 대상 자녀. 그때 자녀가 기본공제 대상을 적용받으려면은 일단 연령은 20세 이하여야 되죠. 물론 장애인이라면 연령은 무관합니다. 장애인은 연령은 관계없어요. 기본공제 대상 자녀가 있는 한 부모일 때 100만 원.
그리고 부녀자 공제는 소득자 본인입니다. 소득자 본인이 부녀자 공제 대상이 된다라면 종합소득금액이 3천만 원 이하, 배우자가 있는 여성이거나 맞벌이 여성이죠. 배우자가 있는 여성이라면 맞벌이 여성, 아니면 배우자가 없는 여성 세대주. 이때 배우자가 없는 여성 세대주는 이 한 부모하고 중복될 수가 있어요. 중복되는 경우에는 중복은 인정하지 않고 유리한 하나만 인정받습니다. 자, 배우자가 없는 한 부모로서 기본공제 대상 자녀가 있다. 그러면 한부모 공제로 가야 되는 것이고, 배우자가 있는 여성, 맞벌이 여성이다. 아니면 배우자가 없는 여성이지만 내가 부모를 부양하고 있다. 노부모를 봉양하고 있다. 이런 경우에 부양가족이 있는 세대주가 됨으로써 이럴 때는 부녀자 공제를 적용받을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한부모 공제와 부녀자 공제가 중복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유리한 걸 선택하기 때문에 한부모 공제만 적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인적공제에 공통되는 사항으로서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에 대한 범위, 배우자의 경우엔 생계를 같이 하는 어떤 기준을 따로 제시하지 않고 있습니다. 배우자는 요즘 왜 기러기 부부 있죠. 이런 경우에도 외국에 나가 자녀 교육 때문에 외국에 나가서 생활하고 있더라도 배우자 공제는 받을 수 있습니다. 생계를 같이 해야만 원래는 공제 대상이 되지만 배우자는 예외가 되는 거예요. 그 예외를 인정해 주는 게 직계 존속, 부모 등은 주거 형편에 따라 주소를 별도로 하여 별거하고 있는 경우에도 생계를 같이 하는 것으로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직계 비속은 자기 자녀죠. 자녀는 외국에 유학 가 있더라도 생계를 같이 하는 부양가족으로 인정합니다. 그리고 가족이 취학, 학업을 위해서, 질병 요양을 위해서, 아니면 근무 형편상, 요즘 왜 공무원들 세종특별자치시에 이렇게 근무 나오면 집하고는 떨어져서 주소지를 따로 두고 이 주말 부부하는 경우도 있어요. 이런 것들이 근무 형편상이에요. 이런 경우에는 주민등록을 별도로 두고 있더라도 생계를 같이 하는 것으로 본다.
그리고 공제 대상 여부의 판정 시기는 사망한 자는 사망일 전일 상황에 따른다. 2016년도 중에 사망했으면 당해 연도에는 부양가족 공제 가능하다. 장애 치유는 치유 전일 상황에 따른다. 2016년 중에 정상적으로 장애 치유가 되었다 라고 한다면 원래까지는 장애인 추가 공제, 부양가족 공제 적용이 가능합니다. 그런데 여기에서 주의할 거는 단 배우자의 경우는 12월 31일 기준 상황으로 따릅니다. 그러니까 12월 30일에 혼인신고를 했다라고 한다면 단 하루밖에 경과되지 않았더라도 부양가족 공제 가능하단 말이에요. 그럼 반대로 12월 30일에 이혼신고를 했다라고 한다면 배우자의 기본공제는 적용받을 수가 없는 거예요. 12월 31일 기준에 따라서 기본공제를 적용하며, 그런데 배우자가 만약에 사망했다면 이게 우선 적용되는 거예요. 사망의 경우에는 12월 31일 기준으로 배우자가 없더라도 원래까지는 부양가족 공제를 받을 수가 있다는 말입니다. 사망의 경우는 예외에 따른다. 그리고 기본공제는 12월 31일 기준으로 하더라도 그 항목별 공제는 이것의 판단은 실제 부양기간에 따릅니다. 실제 부양기간으로 판단한다. 무슨 말이냐 하면 배우자가 만약에 10월 말일자로 이혼이 되었다. 이렇게 한다면 10월 말일 이전에 부양가족으로 있을 때에 사용한 신용카드나 의료비나 교육비 이런 것들은 실제 부양기간에 부담한 금액이기 때문에 공제 가능하다 이런 뜻이에요. 항목별 공제 내용은 실제 부양기간으로 판단을 하며 기본공제를 적용하는 것은 12월 31일 기준 상황으로 판단을 하고 당해 과세기간 중에 사망한 경우에는 사망 전일 상황이니까 이번 과세기간에 공제 가능한 기준으로 판단을 해라 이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건 세공제에 해당하는 것이지만 부양가족에 관련되는 부분이니까 저기 넣어보겠습니다.
자녀세액공제는 기본공제 대상 자녀가 한 명일 때는 15만원, 두 명일 때는 1인당 15만원이니까 두 명이면 30만원. 다음은 여기에서 3명 이상이라면 2명까지를 30만원 적용하고 2명 초과를 했을 때 한 명당 30만원씩 추가. 그럼 3명이면 60만원, 4명이면 90만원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6세 이하 자녀 세액공제는 6세 이하 자녀는 2명이면 15만원, 2명 초과, 2명 초과 시 1인당 15만원씩 추가. 2명일 때 15만원, 2명 초과 시 초과 1인당 15만원씩 추가. 이게 이제 자녀에 대한 자녀 세액공제를 해주고 6세 이하 자녀에 대해서는 세액공제를 1과 2를 더 추가로 더 해준다는 말이에요. 2명, 그럼 자녀 세액공제는 만약에 6세 이하 자녀가 2명이다. 그러면 위에서 15만원씩 30만원 적용받고 6세 이하 자녀에서 또 15만원 더 적용받아 45만원 되겠죠. 3명이라면 위에서 60만원 적용받고 여기에서 추가로 또 15만원에 15만원 더 적용해서 30만원 더 적용하여 90만원 적용받는 거예요. 당해 연도에 출산 또는 입양 등이 일어났을 때는 그 해당 1인당 30만원씩 출산 입양 연도에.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우리가 전산자료 처리에서는 위에 이런 내용들을 전부 이 기본공제와 추가공제 이런 부분들은 전부 사원 등록에서 부양가족 등록을 할 때, 부양가족의 등록을 할 때 이 내용을 전부 체크를 다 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가 다 실습을 해볼 거예요. 추가공제 이 부분도 마찬가지. 경로자, 장애인, 한부모, 부녀자.
그리고 자녀세액공제의 6세 이하 자녀, 그리고 기본공제 대상 자녀, 6세 이하 자녀, 출산 또는 입양 이런 부분들을 사원등록 화면에서 우리가 다 실습을 해보게 될 겁니다. 이 부분을 잠깐 화면을 한번 본다면 이렇게 됩니다. 예를 들어서 회사가 3005번이다. 원천징수의 사원등록 화면에 들어가 보시면 여기 부양가족 명세에서 연말 부양가족 관계, 나이, 기본공제 대상 여부, 부녀자, 한부모, 경로우대, 장애인, 자녀, 6세 이하, 출산, 입양 요 내용들을 전부 다 표시하게 돼 있죠. 이 부분이 이제 기본공제와 다음 추가공제, 자녀세액공제 등을 판단하는 곳이에요. 부양가족의 내역을 넣어주고는 어디에 해당하는지를 전부 체크를 다 해줘야 되는 겁니다. 이걸 어떻게 체크하느냐에 따라서 공제가 달라지니까 최종적인 산출세액에 당연히 영향을 받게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근로소득세액공제는 근로소득자에게 세액공제를 적용해 주는데 이 부분은 전산에서는 시스템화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의 어떤 계산 과정은 크게 신경 쓸 바가 없습니다. 다음은 표준세액공제. 표준세액공제는 근로소득자나 성실신고 확인 사업자는 표준세액공제를 13만원, 근로소득이 없는 종합소득자는 표준세액공제를 7만원. 이건 앞에 전제조건이 있어요. 위에서의 항목별 공제를 적용하지 않은 근로소득자나 성실사업자만 대상이 됩니다. 항목별 공제를 적용한 경우, 항목별 공제는 보험료나 의료비, 교육비 등 항목별 공제를 적용한 경우에는 표준세액공제를 적용하지 않고 항목별 공제로 갑니다. 항목별 공제를 적용하지 않은 경우에는 표준세액공제를 적용한다. 그리고 이제 요 특별세액공제와 특별소득공제 이 부분들이 이제 항목별 공제 내용이 되는데, 자, 이 부분은 앞부분에서 다시 한번 더 정리를 해보자면 방금 우리가 정리를 했던 게 바로 요 인적공제의 기본공제와 추가공제, 그리고 자녀세액공제, 인적세액공제 요 부분을 봤습니다. 지금 우리가 받는 게 그 부분을 봤고, 다음은 특별소득공제와 그리고 특별세액공제 이 부분을 또 살펴봐야 됩니다. 특별소득공제와 특별세액공제 이 부분은 우리가 다음 시간에 연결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